요즘은 나 자신이 원래 까탈스러운 사람이었나 싶다. 오랜 친구들의 단점이 보이고 직장에서도 상대의 나쁜 습관이나 좋지 않은 모습들이 눈에 들어오고 다시금 그 사람들을 평가한다. 이것은 정말 나쁜, 나쁜 습관인가 싶다가도 과거엔 그러려니 했겠지. 지금은 왜 이리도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이런 내 모습이 좋지 않은 듯하다. 어쩜 나이를 먹으면서 슬슬 관계를 정리해 나가려는 내 자신의 모습이 오십이 넘은 중년의 모습이 맞는지도 모를 일이다. 나만 그런 건지 알 수가 없다. 시간이 흐를수록 관계는 더욱 쉽지 않다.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말이다. 나이 들수록 나를 위한 혼자만의 시간, 음, 필요한 건 아닐까? 지금껏 타인들을 위해 사는데 지쳐있으니 이제부터라도 나를 위한 삶. 사람은 본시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것이 삶의 본질이니 말이다. 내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다.